이번 시간에는 이집트 문명과 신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 하류의 비옥한 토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집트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비하여 정치적, 문화적 색채가 단조로운데 그 이유는 지리적 위치가 사막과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외부의 침입 없이 2000년간 고유한 문화를 간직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 문명과 신화, 주요 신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는 나일강과 주변의 기름진 토양을 바탕으로 일찍 농경이 발달하였습니다. 해마다 깃게 되는 나일강의 범람은 상류의 비옥한 퇴적물을 운반하는 작용을 하였으므로 나일강변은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홍수는 규칙적으로 일어나서 미리 예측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집트인들은 농사의 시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범람 때문에 태양력, 기하학, 건축술, 천문학이 발달하였습니다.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 하류의 비옥한 토지에서 번성한 문명입니다. 사막과 홍해, 지중해로 국토가 둘러싸여 있어서 안정된 정치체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북동부 끝에 위치해서 북쪽으로는 지중해, 동쪽으로는 홍해, 서쪽으로는 사하라 사막, 남쪽으로는 수단과 에디오피아와 접경하고 있습니다. 나일 계곡 외곽은 메마르고 붉은 빛을 띠는 사막지대입니다. 대부분 거의 비가 내리지 않으며 간간이 생기는 오아시스 주변을 제외하고는 식물이 전혀 자라지 않는 그런 땅입니다. 그리고 범람하는 지역은 비옥한 땅이고 검은 빛을 띠기 때문에 검은 땅이라고 불리는데요. 검은 땅은 좁고 긴 지형을 이루는 상 이집트와 광대한 삼각주를 이루고 있는 하 이집트로 구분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경작이 가능한 지역은 대부분 하 이집트이고 인구의 대부분은 나일강 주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집트의 나일강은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흘러가는데 길이가 6천여 킬로미터나 되는 긴 강입니다. 나일강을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수단의 카르툼에서 강줄기가 두 개로 갈라지는데 백나일과 청나일이라 불립니다. 백나일은 우간다를 지나서 빅토리아 호수까지 올라가는데 빅토리아 호수가 발원지입니다.
이 백나일은 연중 강수량 수량이 거의 일정한 편이고요. 청나일은 에디오피아 고원지대에서 발원해서 우기에 비가 많이 내리면서 수량이 증가했다가 건기에는 감소합니다. 전체 수량의 80%를 차지할 정도로 청나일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디오피아에는 이 청나일이 있는 이 에디오피아에는 청나일의 발원지인 에디오피아는 비교적 규칙적으로 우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나일강의 길이가 수천 킬로에 달하기 때문에 내려오는 동안에 강물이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골고루 퍼지게 되니까 결국 범람은 상당히 규칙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범람을 할 때는 강의 수위가 6월에서 상승하기 시작해서 범람은 9월까지 지속이 됩니다. 강이 규칙적으로 범람하기 때문에 배수 문제는 자동적으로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와 같이 토양의 염화 현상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대 이집트의 역사는 기원전 3100년부터 시작해서 기원전 332년까지 약 3000여 년간 존재합니다. 이 기원전 332년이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집트를 점령함으로써 고대 이집트 역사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관례적으로 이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시대, 다시 말해서 그리스가 이집트를 점령하면서 이집트에서 그리스인들의 통치가 시작됐습니다. 그 왕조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인데요. 이 왕조 시대의 역사학자 이 마네토가의 제안에 따라서 고대 이집트의 역사는 고왕국 시대, 중왕국 시대, 그리고 신왕국 시대로 나눠지고 30개의 왕조로 나눠지게 됩니다. 고대 이집트의 가장 전성기는 15세기 무렵이 되겠습니다. 기원전. 그래서 고왕국은 기원전 2650년에서 2150년까지 이때 이제 피라미드 건설이 유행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왕국 시절은 기원전 2040년부터 기원전 1640년까지, 이때는 이제 상하 이집트가 통일되던 그런 시기고, 오시리스와 이제 아문 신을 숭배하던, 그리고 미라 제작이 유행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신왕국 시대는 기원전 1550년에서 기원전 1070년까지, 이집트가 이제 누비아를 지배하던 그런 시기이고 근동까지 영역을 확장하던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아케나텐 왕의 이제 종교개혁이 시행되던 그런 시기고, 또 근동에서 히타이트와 이제 충돌하던 그런 시기고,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이집트를 탈출하던 출애굽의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프톨레마이오스는 시대는 바로 알렉산더가 이집트를 정복하고 알렉산더 사후에 알렉산더의 부장이었던 프톨레마이오스가 이집트를 통치하기 시작하던 그런 시대가 되겠습니다. 이집트 문명의 특징을 보면 사막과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외부의 침입 없이 2000여 년간 고유 문화를 간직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덕분에 이집트는 지리적 위치가 폐쇄적이었기 때문에 정치 문화적인 색채가 좀 단조롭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집트는 나일강의 선물이라 할 만큼 나일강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집트는 나일강 주변에 기름진 토양을 바탕으로 일찍부터 농경이 발달했습니다. 해마다 겪는 나일강의 범람은 재난이 아니라 축복이었습니다. 상류의 비옥한 퇴적물을 운반하는 작용을 해서 나일강변이 기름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나일강의 홍수가 일어나면 주변의 모든 것들이 진흙 속에 묻혀버렸습니다. 그래서 홍수가 빠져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구역을 정리해야 하기 때문에 측량법이나 이런 기술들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이 나일강의 홍수는 대체로 규칙적으로 일어났기 때문에 미리 예측을 할 수 있어서 농사의 시기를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태양력과 기하학, 건축술, 천문학 등이 발달하였습니다. 이집트 문명과 신화, 주요 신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 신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 신화는 고대 이집트 사람들이 믿어온 신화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3000여 년에 걸친 긴 역사를 거치면서 변화의 변화를 거듭해 왔는데, 오늘날 전해지는 신화들은 상당수가 고대 이집트의 도시 헬리오폴리스에서 숭배되었던 엔네아드 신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신화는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탄생한 신화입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3000여 년에 걸친 긴 역사를 거치는 동안 변화를 거듭해 왔습니다. 상당수의 신화들은 고대 이집트의 도시 헬리오폴리스에서 숭배되었던 구신, 아홉신, 엔네아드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서 따로 전승되던 신앙이 통일왕국이 결성되면서 하나의 세계관으로 합쳐졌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웃한 문명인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달리 사후세계에 대한 믿음이 강했다는 것이 이집트 문명의 신화의 특징입니다. 이집트는 지리적으로 방어하기 유리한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동과 서 그리고 남쪽이 이제 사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위쪽이 이제 열려 있는데, 이것은 외침에 시달리던 메소포타미아와 달리 지리적 지형적으로 굉장히 방어하기 유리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평화로움이 유지되어 사람들이 죽음과 사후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이 많아졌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집트 신화는 지중해 연안 나라들과 유대민족의 종교 발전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유럽에서 사용되는 로마 문자, 그리스 문자, 키릴 문자는 고대 이집트 신화와 역사를 기술할 때 사용하던 신성 문자에서 발전하였습니다. 이집트에는 엔네아드라고 9신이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 종교에서 믿는 9신단인데 이 개념은 그리스 신화의 올림푸스 12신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헬리오폴리스에서 숭배되었으며 창조신인 아툼라와 아툼라의 자식들인 슈와 테프누트, 또 슈와 테프누트의 자식들인 게브와 누트, 그리고 게브와 누트의 자식들인 오시리스, 이시스, 세트, 네프티스로 이루어집니다. 이집트 문명과 신화, 주요 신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집트 신화에는 매우 다양한 신들이 등장하는데 이집트 신화의 주요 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의 아버지 눈입니다. 눈은 고대 이집트 신화에 나오는 최초의 신이고 혼돈 그 자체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나일강을 의인화했다고도 합니다. 눈은 고대 이집트로 심연을 의미합니다. 누, 네누, 누누 등으로도 불렸습니다. 눈은 여성도 남성도 아닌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성형 이름인 나우넷, 누넷 등으로도 불렸다고 했습니다. 이집트 중왕국 시대에는 모든 신들의 아버지라 불리기도 했지만 오직 지적인 관념에 그치고 있어서 신전도 없고 숭배자도 없습니다. 헬리오폴리스의 창조 신화에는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첫 시작에는 빛도 없는 혼돈의 바다, 즉 심연이 있었다. 이 심연은 누라고 불렸는데 어느 날 누에서 벤벤이라는 언덕이 솟아올라 아툼이라는 최초의 창조신이 탄생하였다. 아툼은 태양신 라를 창조하고 라는 법과 조화의 여신 마트를 낳았다. 이로써 우주에는 혼돈이 사라지고 질서가 자리잡게 되었다.
아툼은 태초의 빛입니다. 아툼은 이집트 신화에서 태초의 빛을 나타내는 신이자 창조의 신입니다. 아툼은 또 아템이나 템, 테무, 툼 등으로도 불립니다. 아툼은 완전한 자, 세계의 완성자로 여겨졌습니다. 눈의 어두운 바다에서 스스로 태어나서 창조를 마치고 혼돈의 물속으로 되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툼은 완성 또는 끝내다를 의미하는 이집트어 TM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아툼에 대한 숭배는 주로 헬리오폴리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헬리오폴리스 사제들은 태양신 라와 아툼을 동일시했습니다. 아툼은 지는 해와 떠오르기 전에 태양으로 인격화되어 이집트 전역에 걸쳐서 제사가 행해졌습니다. 또 아툼은 라와 합쳐져서 아툼 라라는 이름으로 숭배되기도 했고, 마지막에는 케프리와 아툼은 라와 일체가 되었습니다. 이 사진에는 아툼은 왕의 푸스칸트를 쓴 남자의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툼에 대한 신화를 보면 아툼은 스스로 혼돈의 바다에서 솟아오른 신으로 이집트 신화에서 첫 번째 세대의 신을 창조한 신입니다. 아툼은 침을 뱉거나 재채기를 하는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공기의 신 슈와 습기의 신 테프누트 등의 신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슈와 또 테프누트는 자신들을 둘러싸고 있는 혼돈의 의문을 가지고 이를 풀기 위해 여행을 떠나서 돌아오지 않자 아툼이 걱정하며 라의 눈을 보냈고 자식들이 돌아왔을 때 흘린 안도의 눈물 속에서 인간이 태어났다고도 합니다. 프타는 고대 이집트의 신화에서 창조의 신입니다. 건립자라는 뜻이 있으며 지혜의 신인 토트의 명령에 따라 천지창조를 마치고 정의를 확립하였다고 합니다. 하 이집트의 수도였던 멤피스의 주요 삼신의 하나입니다. 파괴와 재생의 여신 세크메트가 부인이고 농작물의 신이자 의술의 신인 네페르템이 아들인데 이들이 함께 멤피스의 주요 삼신이었습니다. 프타는 멤피스의 주요 신으로서 곳곳에 신전이 세워져서 해마다 제의가 치러졌습니다. 우주의 창조신, 또 가축의 신으로도 불립니다. 또 장인과 예술가의 보호신이고 모든 기술의 위대한 발명가로 불리며 신과 인간, 가축 등 모든 생물체는 프타의 심장과 혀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의 불과 대장정의 신인 헤파이투스 또는 로마 신화의 불카누스에 해당합니다.
멤피스 창조 신화에는 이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최초의 혼돈의 바다 누에서 창조의 신 프타가 스스로 존재하게 되었다. 그는 말로서 빛을 만들었는데 그것은 태양으로 라가 되었다. 라는 이집트의 태양신입니다. 레로도 불리는데 매의 머리를 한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태양 원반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태양 원반 주위에는 적을 향해 덤벼드는 코브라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라를 숭배한 주요 도시는 바로 헬리오폴리스입니다. 고대 이집트 제5왕조 때부터 주신으로 숭배받았고 태양신은 파라오를 보호하고 왕권을 상징하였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라에 대한 숭배의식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아침에는 케프리, 낮에는 라, 저녁에는 아툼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라가 중천에 떠있는 태양이라면 아툼은 중천을 지나 저물어 가는 태양, 케프리는 떠오르는 태양으로 불렸습니다. 석양이 지고 나면 라는 지하세계로 내려가는데 그곳에는 거대한 뱀 아페프가 라를 암흑의 길로 밀어내려 합니다. 그러나 라는 언제나 승리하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떠오릅니다. 케프리는 재생과 일출의 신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태양신이기도 한데요. 아침의 태양을 관장하며 삶의 재생, 창조를 관장하는 신이기도 합니다. 케프리는 발전시키다, 삶으로 들어오다, 창조하다라는 뜻의 고대 이집트 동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케프리의 얼굴은 딱정벌레로 그려지는데 태양이 하늘을 가로질러 가는 것이 딱정벌레가 똥을 굴러가는 것과 비슷하다는 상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케프리는 재탄생과 재창조의 신으로 불리기도 하였고 특히 떠오르는 아침의 태양과 세상의 창조에 관련된 신이기도 합니다. 슈는 공기의 신이자 바람의 신, 대기의 신입니다. 슈는 비어있음을 의미합니다. 배우자로는 쌍둥이 자매 테프누트가 있습니다. 흔히 사자로 묘사되지만 이따금 손을 들어 누트를 지탱하며 계부 위에 서 있기도 하고 무릎을 꿇고 있는 수염난 남자로도 그려집니다. 테프누트는 습기의 여신입니다. 슈의 누이 동생이며 아내입니다. 습기의 여신이고 그리스인들은 사냥의 신 아르테미스와 달의 여신 아르테미스와 동일시했습니다. 형상은 사자의 머리를 한 여자의 모습으로 표현되고 테프누트는 흔히 슈의 닮은 꼴로 묘사되긴 하지만 슈를 도와서 하늘을 받치고 태양이 동쪽 산에서 떠오를 때 갓 태어난 어린 태양을 매일 맞이했다고 합니다.
게브는 대지의 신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근원적인 기반이라고 할 수 있죠. 하늘신 누트와 함께 부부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신들의 아버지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게브와 누트는 오시리스를 비롯해서 다섯 신을 낳았기 때문입니다. 게브는 슈의 발밑에 누워있는 모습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누트는 하늘의 여신입니다. 지평선을 에워싸는 긴 몸체를 가진 여성으로 묘사되며 하늘을 상징합니다. 낮 동안에는 슈에 의해 남편인 게브와 분리되어 있지만 저녁에는 누트가 게브에게로 내려옵니다. 누트는 때로 손발을 쭉 편 여인으로 표현됩니다. 누트는 가끔 태양의 어머니로 대접받는데 태양은 아침마다 여러가지 형태로 그녀의 가슴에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죽은 자의 수호 여신으로도 죽은 자를 꼭 껴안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오시리스는 죽음과 부활의 신입니다. 오시리스 신화의 주인공이기도 한데요. 사랑의 신인 이시스의 남편입니다. 그리스인들은 오시리스를 디오니소스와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오시리스는 죽은 자의 신으로 이집트 전역에서 숭배받았습니다. 형상은 흔히 깃털 달린 머리 장식을 쓰고 파라오와 관련된 도구인 갈고리와 도리깨를 든 미라 형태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세트에게 살해당했다가 이시스에서 부활했습니다. 오시리스는 풍작을 기원하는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죽음뿐만 아니라 탄생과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의 피부는 흔히 초록색으로 묘사되는데 이는 겨울 동안 잠자다가 봄이면 다시 피어나는 식물의 재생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시스는 사랑의 신입니다. 또한 여성의 신이기도 한데 오시리스의 누이자 아내, 호루스의 어머니이고 이집트 왕비라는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와 같은 자연현상을 통제하고 계절을 지배하며 비옥한 땅을 만들어주는 백성들을 풍요롭게 해주는 능력을 지녔습니다. 이시스는 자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법의 여왕으로 인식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헌신적인 어머니나 아내로서 인상이 강하지만 강력한 마술사로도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시스는 하토르와 합쳐져서 이시스 하토르로 불리기도 합니다. 세트는 악의 신입니다. 세트는 눈과 붉은 머리칼을 한 남성의 형상을 하고 있고 그리스인이 티폰이라고 부른 세트는 오시리스의 아우에게 주어진 멸시의 호칭입니다.
그리고 결국 악의 정령을 나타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난폭하고 잔인한 그는 흰 살결과 붉은 털을 지녔습니다. 세트는 오시리스의 형제이고 아내는 누이 네프티스입니다. 오시리스 신화에 따르면 왕위를 빼앗기 위해 형인 오시리스를 상자에 넣어 나일강에 띄워버리게 됩니다. 그런 후에 이집트를 억압하다가 오시리스의 아들 호루스에게 살해당합니다. 토트는 지식과 지혜의 신, 정의의 신입니다. 토트는 진정한 우주의 창조주로 스스로 이 세상에 태어나 성장했다고 합니다. 그는 사물을 이름을 불러서 형상화하고 이 세상을 완성했다고도 합니다. 피라미드서에서는 라의 장자, 게브와 누트의 자식 혹은 이시스와 남매지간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다른 기록에는 그가 오시리스의 일가의 구관이며 왕의 석이었다고 합니다. 토트는 태양신 라의 심장이자 혀이며 신성한 지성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언어와 글, 과학과 예술, 그리고 알려지거나 알려지지 않은 모든 지식을 창조했다고 합니다. 또한 시간의 측정자이고 지식의 수호자이며 기록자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집트 문명과 신화, 주요 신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